골수이식으로 친아들을 살려준 남자의 정체에 눈물이 납니다. 저희 부부는 간절히 아이를 원했지만 생기지 않았어요. 남편이.
차라리 입양을 합시다.
결국 저희는 보육원에서 태호를 입양했어요. 그런데 태호가 6살이 되었을 때 기적처럼 저희에게 아들이 생겼습니다. 차별하지 않으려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친아들 주원이에게 마음이 가더군요. 주원이랑 밥 먹고 들어가니까 넌 알아서 냉장고 열어서 밥 먹어.
엄마, 아빠.
결국 태호는 성인이 되고 집을 떠나버렸습니다. 그런데 작년에 우리 가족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. 친아들 주원이가 백혈병 진단을 받은 것입니다. 골수 이식이 필요했는데 가족 중 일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. 그런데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. 양아들 태호가 찾아왔어요.
저도 검사해주세요. 제가 그래도 주원이 형이잖아요.
기적적으로 태호와 주원이는 골수가 일치하였고 수술은 잘 마무리되었어요. 저는 태호와 주원이를 차별했던 게 생각나서 눈물이 났어요.
형, 고마워. 난 한 번도 형이 내 친형인 걸 의심한 적 없어.
아들들과 저는 껴안고 울었어요. 지금 두 아들은 그 어느 때보다 사이가 좋아요. 태호는 동생을 잘 챙기는 멋진 형이 되었어요. 우리 아들 태호 멋지다면 팔로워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